먼저 어, 종합토론에 참여하실 분들을 간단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제 제일 오른쪽에 있는 분부터 어, 소개하겠습니다. 아, 제일 오른쪽에는 음, 오늘 저 이 부 재벌기업과 민주적 시장경제 주제 발표를 해주신 인하대 김진방 교수입니다. 그 다음에는 제일 부 유신헌법과 한국민주주의 주제 발표를 해주신 서강대 임지봉 교수입니다. 제 바로 오른쪽 곁에는 음, 제삼 부 공작정치의 실상 주제 발표를 해주신 성공회대 김동춘 교수입니다. 제 왼쪽 바로 옆에는 서울대 한인석 교수입니다. 그 옆에는 경기대 김재홍 교수입니다. 제일 제 오른쪽 가에는 경북대 김두석, 김두식 교수입니다. 유신체제는 정말 문제가 많고 토론할 내용이 많습니다만은 그래서 종합토론에서 아주 활기 있는 토론이 있을 수밖에 없는데 주어진 시간은 다섯 시까지로 되어 있습니다. 지금이 오 분이기 때문에 불과 오십오 분밖에 안 됩니다. 여기에 무려 여섯 분의 쟁쟁한 토론자가 나오셨는데 십 분씩조차도 얘기할 시간이 없는 겁니다. 할 수 없겠죠. 이 시간을 최대한도로 아껴서 쓸 수밖에 없는데 제가 그래서 몇 가지로 나누어서 질문을 드리는 방식으로 해가지고 토론을 전개하고 시간이 나오면은 방청석에 계신 분들로부터 좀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제가 질문할 것에 대해서 생각하실 시간을 갖도록 하기 위해서 유신체제 하면은 무엇이 생각나는지를 일 분 정도로 아무리 길어도 이 분은 넘지 않도록 말씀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컨대 중앙정부부나 고문이 생각날 분도 있을 테고 극장에 들어가면은 벌떡 서서 애국가를 또 드려야 하는 그것이 기억에 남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, 공산당이 싫어요 라고 외쳤다라는 이승복의 동상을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많이 봤다라는 그런 사람도 있을 겁니다.
에, 그 부분을 짤막하게 일 분 정도씩 얘기를 해주신 다음에 제가 이 여섯 분 각각한테 이걸 좀 얘기했으면 좋겠다, 이런 부탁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. 먼저 맨 처음에 제일 부 유신헌법과 한국민주주의 이 부분을 발표하신 임지봉 선생님, 그리고 토론에 나오신 김두식 선생님, 김재홍 선생님, 이 세 분한테는 음, 이걸 말씀 저 질문 드리고 싶습니다. 요새 갑자기 뉴라이트 쪽에서 압력을 가지고 어, 교육부 어, 그리고 국사편찬위원회 그쪽에서 우리 역사교과서에서 나오는 민주주의의 발전 어, 그 부분을 자유민주주의를 전부 바꿔라, 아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오늘 발표하신 분들이 다 이 자유민, 자유민주주의 문제를 아주 많이 말씀을 하셨습니다. 임지봉 선생님도 자유민주주의 말씀 많이 하셨고, 또 김종철, 김두식 이분들도 어, 뉴라이트가 제기한 자유민주주의가 우리 교과서에서 어떤 문제를 일으키고 있는가와 관련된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간단한 말씀을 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아, 그렇기 때문에 이 질문과 관련해서 어, 유신체제에 들어와서야 아, 최초로 이 자유민주적 기본질서, 자유민주주의도 아니고 그전에는 다 민주주의로만 나옵니다만은 자유민주적 기본질서라는 말이 나오는데 에, 이게 무슨 뜻이냐? 그리고 왜 유신체제 전문에서 이 말이 최초로 들어가게 됐고, 물론 이제 그 다음에는 음, 신군부 헌법에 들어가고 어, 그것을 또 멍청하게 그 다음 어, 합의헌법을 만들 때 또 들어가게는 되지요. 그래 첫 번째 두 분한테, 아니 세 분한테 질문 드리는 건 그겁니다. 아, 자유, 유신헌법 전문에 나오는 자유민주적 기본질서는 무슨 뜻이고 왜 박정희는 또는 유신체제에서는 그 부분을 넣었는가? 아, 그 다음에 음, 국편 관계자가 아, 자유민주주의는 국체라고 얘기했는데 그 말이 맞는 건가? 국체는 만일에 있다고 한다면은 한국에서 무엇을 의미하는 건가? 그 다음에 왜 뉴라이트가 갑자기 에, 민주주의 대신 자유민주주의를 넣자고 했는가? 아, 유신체제 옹호, 미화, 마찬가지로 이승만 독재 미화, 옹호에 열을 올렸던 그자들이 왜 또 갑자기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전사가 돼가지고 민주주의 대신 그 말을 넣자고 했는지, 이 부분에 관해서 이 세 분은 말씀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그 다음에 제이 부 재벌기업과 민주적 시장경제, 이 부분과 관련해서는 김진방 주제발표 선생님, 그리고 전성인 선생님 두 분이 지금 이 자리에 계십니다만은, 사실은 제가 드릴 질문은 유종일 교수가 아주 신나게 얘기하려고 했던 그런 부분과 더 관련이 있어서 유종일 교수가 왜 이 자리에 안 나왔나, 아, 저는 좀 그게 안타깝습니다. 뭐냐면은 아까 질문도 나온 것입니다만은 에, 유신체제가 아니었더라면은 경제 발전이라는 게 불가능했느냐. 유신체제와 경제 발전은 그야말로 대단한 아, 그런 어떤 인과관계가 성립이 되는 거냐, 아, 이 부분입니다. 아, 이 부분에 대해서 짧게 말씀을 해주셔도 좋고, 어, 아무리 길어도 칠, 팔 분은 넘어서는 안 됩니다. 지금 시간이 없으니까 아, 약간 뭐 한 육, 칠 분이나 칠, 팔 분까지 말씀을 해주셔도 좋습니다. 이것과 관련해서 우리 진보 세력조차도 일각에서 경제법칙 결정론이라는 걸 들고 나와서 유신체제의 성립 과정을 설명하는 사람들이 있는데, 그런 부분과 연관시켜서 말씀을 해주셔도 좋고, 또 유신 말기에 경제가 파탄에 이를 정도가 돼서 부마항쟁이 일어났고 드디어 유신의 심장을 쏘지 않을 수가 없는 그런 사태로까지 가게 됐는데, 그것과 관련시켜서 말씀을 해주셔도 좋겠습니다. 세 번째는 제삼 부의 주제 발표를 맡으신 김동춘 선생님과 그 다음에 한인섭 선생님 두 분한테 드릴, 부탁드릴 게 있습니다. 그건 뭐냐면은 두 분이 부분적으로 말씀하신 겁니다. 유신체제 청산이 어떻게 하면 가능하단 말이냐. 왜 지금까지 유신체제 청산이 안 되었는가. 아, 이 부분을 다시 짤막하게 요약해서 오 분 이내로 되도록이면은 말씀을 해주시기를 바라고, 어, 김동춘 교수는 경제에도 관심이 많은 분이니까 유신체제가 아니었더라면 경제발전이 불가능했느냐, 그 부분을 같이 말씀해 주시면 더욱 좋겠습니다. 아, 또 어, 김재훈 교수도 유신체제 전반에 관해서 이해가 깊기 때문에 에, 바로 유신체제 청산 문제, 이것과 관련된 부분을 말씀을 해주셔도 좋겠습니다. 그러면 우선 음, 일 분 정도씩 유신체제 하면 생각나는 거, 단 나는 그때 국민학교 사 학년 이하에서 기억이 잘 안 난다, 아, 이런 분은 말씀 안 하셔도 됩니다. 어, 먼저 어, 한인섭 선생님이 좀 나이가 위같이 좀 보이는데 한 선생님이 한번 일 분 정도 그 유신체제만 기억나는 거.